또 불구하고 싸움에서 당연히 밀릴 수도 있겠죠. 무릎이 들어오고 knee shield가 들어왔을 때 상대방이 뭐 이렇게 멱살을 뭐 이렇게 잡을 수 있겠죠. 자, 왼손으로 이게 무릎이 들어왔다고 가정을 한번 합시다. 컷을 했는데, 자, 이제 half guard, knee shield guard죠. 자, 왼손으로 이걸 좀 눌러줘요. 왼손으로 목깃을 잡고 이렇게 이렇게 압박한다 생각하시면 돼요. 이 방향보다는 이 방향으로 무릎이 들어와도 대신에 지금 왼손 보시면은 얘를 잡고 얘는 가끔 밀어내려고 하고 심지어 우리가 어제 배운 거를 쓸 수도 있겠죠. 절로 튕가가지고 아나콘다 만들어가지고 그래서 이제 아나콘다 만들고 내가 역으로 이제 요렇게 걸릴 수도 있겠죠. 요런 걸 조심하면서 그런 걸 못하게 이제 방해하는 거예요. 목을 방해하면은 얘가 어제 배운 거 쓰기 어렵거든요. 목을 좀 방해하는 거예요. 자, 그 다음에 왼손으로, 양손으로 이렇게 균형을 잡되 왼손은 라펠을 말아 잡고 바닥. 그 다음에 오른손이 왼손의 역할을 대신합니다. 쭉 들어가서 잡아주십니다. 근데 이거를 바로 잡아도 전혀 상관없습니다. 근데 공간 만들기랑 균형 잡기가 조금 어려울 수 있어요. 그래서 만약에 컷 했는데 무릎이 밀리면서 무릎이 쑥 이렇게 버팁니다. 그 다음에 왼손이 들어와서 오른손 역할, 오른손이 들어와서 왼손 역할을 대신하는데 이렇게 잡는 거예요. 깊게, 깊게. 내 손목뼈가 상대방 목에 붙을 정도로 깊게. 자, 깊게 붙였으면은 여기서 바로 하고 싶어도 상대방 무릎으로 밀면 밀려야죠. 밀려요. 그래서 왼손은 팔뚝 잡아 당깁니다. 상대방은 내가 계속 밀고 있기 때문에 좀 잡아주시고, 그 다음에 팔꿈치로 목을 밀면서 왼다리로 내 몸을 밀면서 무릎이 배 위로, 내 무릎이 상대방 배 위로 올라가면 knee shield가 빠져요. 얘가 이렇게 빠져요. 빠졌을 때 무릎과 팔꿈치 붙이고 다시 내려옵니다. 그러면은 이제 어깨 때문에 knee shield가 안 들어오거든요. 안 들어올 때 다시 한번 팔꿈치. 그 다음에 왼손이 이렇게 가기도 하고요. 이렇게 들어가기도 합니다. 근데 지금 당장은 이렇게 잡는 게 편할 거예요. 자, 잡을 때 내 정목으로 상대방 목을 두어 번 밀어주면서 턱 당기고 있어도 쏙 들어가게, 쏙, 쏙, 쏙. 자, 어느 정도 내 손이 들어갔다 싶거들랑 강하게 잡아 당겨주면서 체중을 쭉 실어요. 제일 중요한 건 두 손의 그립을 유지를 하시고 가슴팍이 내 X자 된 손목 위로 간다 생각하시고, 당연히 등은 굽히고 이마는 땅으로. 그래야지 균형을 잡으면서 무게를 쭉 실어줘요.
다시 막 밀리고 난리 나겠죠. 균형 잘 잡아주시고 풀고 올라타고 턱 했는데 밀고 무릎 균형 잡고 가지고 와서 바꿔주시고, 바꿔주신 다음에 팔뚝 배 위로 올라타서 팔꿈치 무릎 만나고 다시 내려가서 팔꿈치 벌려주시고, 어깨 잡을 때 상대방 얼굴을 일로 밀어줍니다. 밀어주면서 잡고, 잡았으면 쭉 가슴을 붙인다 생각하고 무게를 쭉 실어줍니다. 상대방 목 위로 X자 그룹 위로 몸의 무게를 쭉 실어준다 생각하고, 당연히 잡아서 살짝 당겨야 돼요.